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주식단테님의 이오육 기법을 공부하고 있는 이오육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일월 마지막 주 관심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기 전에 시장 한번 확인해 보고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큰 하락에서 단순 반등 나오고 단기 반등 나오고 다시 저점을 높여주는 모습이긴 한데, 지금 코스피 이런 모습이고 코스닥도 지금 앞에 캔들 넘어서면서 다시 고점을 만들려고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모습인데, 지금 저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게 이제 이월 달에는 이월에는 설이 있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적극적인 매수를 하기에는 조금 조심스러운 자리다. 그래서 조금 더 저는 보수적으로 보는 게 맞지 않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월, 삼월 같은 경우에는 삼월 달 넘어가면 이제 상폐 시즌이 같이 물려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 참고하셔서 매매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먼저 관심 종목 첫 번째 인스웨이브입니다. 인스웨이브 같은 경우에 장기간 하락하고 지금 저점을 살짝 높여주면서 다시 올라가고 있고, 여기 저는 바로 딱 이십일선이랑 기준선에 딱 물렸는데 여기 딱 손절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씨티입니다. 지금 저기 역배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려고 하는 자리인데, 지금 전 여기 매집봉 여기 하단까지 짧게 손절 잡고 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요것도 이건 짧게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까지 생각하고 매수하시는 게 좋지 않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짧게는 여기, 조금 더 길게 보시면 이제 정배열로 바뀌려고 하는 자리라서 저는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여기까지 올라갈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저는 올라갈 자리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긴 호흡으로 가신다면 이렇게 매매하시는 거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아이큐어입니다. 아이큐어도 지금 장기간 횡보하다가 이제 큰 거래량이 들어왔거든요. 이것도 짧게는 여기 이백이십사, 백십이 선 손절 잡으시고, 저는 이 추세까지는 괜찮아 보입니다. 여기까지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조금 올라갈 자리가 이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 여기 슈팅선 자리까지 여기까지 한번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일월 마지막 주는 이렇게 인스웨이브, 에이치씨티, 아이큐어 이렇게 세 종목으로 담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 매매 현황이, 음, 이거는 제가 다음에 그냥 엑셀로 정리한 것들을 한번 지금 매매하는 자리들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금액이 큰 건 아니라서 제가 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딱 한 주씩만 들어가고 있거든요. 자리 확인을 위해서 지금 한 주씩 들어간 거는 최근에 했던 거고, 어, 씨씨에스는 옛날부터 매매 이거는 크게 한번 갈 것 같아서 좀 욕심 부리다가 지금 물려 있는 자리인데, 이거는 그리고 플래티넘 요것도 전 자리가 괜찮고, 요 두 개를 제외하고는 이제 다 공부하는 자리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라서 요거를 따라 매매하지 마시고, 저는 그냥 짧게 짧게 매도하고 그냥 공부, 진짜 말 그대로 공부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따라는 하지 마시고 공부하는 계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것도 이제 슬슬 정리할 거고, 요것도 이제 손절 라인 넘어가면 손절할 생각입니다. 나머지들은 이제 지금 제가 그때 공지 올리고 매매를 한 지가 사 일 정도 됐거든요. 지금 엑셀로 정리하면서, 그리고 요것도 기록을 계속 남기고 엑셀이랑 다른데 블로그 하나 만들어서 지금 글을 하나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요거를 진짜 한번 자리를 이오육 자리나 그 역매공파 자리를 한 일 년, 일 년 이상 그냥 말 그대로 한 만 번 정도 매매한다고 생각해서 내가 이오육 역매공파 자리를 한 일만 번 정도 하게 되면 거기에 경험치가 늘 것이다, 요런 생각으로 이제는 그전에는 이제 정배열 자리, 역배열 자리 이런 거 가리지 않고 다 했는데, 이제는 진짜 딱 말 그대로 이오육이랑 영매공파 자리 딱 요 자리만 지금 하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열심히 공부하셔서 만번 매매할 때쯤 되면 음, 그때쯤 되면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이 계좌는 이렇게 운영할 생각입니다. 저 나머지 계좌들, 단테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공부를 하면서 수익을 보려고 하지 마라는 그 말씀이 저한테 크게 와닿아서 저는 모든 계좌 정리하고 요 계좌로만 진짜 말 그대로 공부한다라는 생각으로만 이제 매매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를 아마 이렇게 마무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오는 이월도 준비 잘 하셔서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